아니, <laughs> 아니, 이거, 이건 뭔 일이지, 지금. 아,
야, 나 엠 사십구 써야 될 것 같은데. 아이씨.
아, 저, 저 에미사고 쓸게요.
어, 너 엠 쓸래? 일로 와. 내가 뚝 바꿔줄게. 야, 야, 저기 이글아.
야, M, 어.
저기 가서 이뚝 먹어.
에미사고는
엠 사십구 내 건데야.
내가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요, 제가 쓸.
어라 일로, 어라 일로 들어와. 내가 저기 적어줄게. 뚝배기를 너에게 양보하겠어.
와, 나는 이뚝으로 갈아 낀 거 하나야, 그냥?
어.
우후. 발소리!
어? 뭐야?
오탄 많은 사람?
오타 없어, 여기 다. 여기 다 실탄총이야.
여기, 여기 오탄, 여기, 아까 여기 있잖아. 앞에. 너 오탄 몇 발인데?
저요? 저 삼십 발.
어? 저 그 보급에 백발 있었는데?
배달 백 발 제가 먹었어요.
어.
야, 일로 와.
탄창, 탄창 끼고, 끼고 백 발.
어.
야, 자.
어, 아리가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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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뭔 또 걸렸나?
삼 배율을 껴놓을까? 아, 연막탄 있나?
이쪽으로 와. 오탄 있어. 이쪽으로 와.
어디?
오십 발 더 있어.
그거 나왔어요. 냄새가 나.
그러니까 고르자, 고르자. 아니 먹어놨으면 나 나랑 나랑 딱인데.
아, 나 하나 없어.
어디야?
아, 아, 손잡이.
어, 또 걸렸다 형.
어, 저 거리 건데?
우리 건너 건너 건너는 보자.
아유, 그래.
건너는 보자.
거기 있어?
아, 드릴게요.
먹었어.
건너는 볼게.
저기 뮤턴트다.
저도 못하는데.
응, 에스알이 없어서 얘기 들었는데.
그냥 뜨끄뜨.
당장 저놈의 햇바닥을 잘라버려라!
뜨끄뜨 뜨끄뜨.
아, 이게 그 자리가 안 좋은데. 위에 올라가야 되지?
여보세요?
어, 끊어.
네.
거기 잘 지내니? <laughs> 웃기죠? 이만큼 웃겼죠?
<clears throat>
방금 이만큼 웃겼죠? 깜짝 놀랐네.
나 어이없어서 죽었다, 이 새끼.
왜 가사 딴 거잖아. 여, 여보세요 이거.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여보세요. 거기 잘 지내니?
아까 칠판?
어. 여보세요.
아, 근데 길리 진짜 마음에 든다. 오랜만에 먹네.
응, 저기.
응, 길리부터 산다는데 여기.
우측, 케이브.
우리 건너는 거부터 일단 봐야 돼 형.
응. 아니야, 저기 있잖아.
케이브가 아닌데 형.
케이브 앞에 더 가까운데? 저 짤집인가?
여기야 여기 짤집.
그러니까 짤집인가?
여기 이쪽에 이쪽 짤집. 짤집이랑 짤집이랑 싸우는 거 같은데.
뭐지? 나 어디 개말 다 먹었지?
형 개발판 나좀 줘.
나 뮤턴트 쓸 건데?
아 뮤턴트랑 이거 나 에이알이랑 좀 <laughs> 너무 진짜.
아, 이제.
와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안 먹었어.
어? 아 형 에이알이랑 에스티엠 쓰는 거 아니야? 어? 아, 내가 계속 개발판 개발판 얘기했는데.
나 먹었어, 몰랐어.
자동 자동 장착되니까.
어. 근데 여기 개발 바꾸면 네가 회색이잖아. 그냥 나왔어. 아, 먹었어. 아, 먹었어. 아, 와, 이거 먹었어.
뭐 또 왔다고? 뭐 뭐 뭐 아 나가
너 또 와요?
어, 나 지금 깨고 봐요.
형 거기 적 있는데?
아, 나 가야겠다.
아몰랑, 아몰랑.
난또강.
아, 갈게.
아, 어차피 올라가야 돼. 야, 올라와, 올라와.
갈게.
음.
보고 없는데요?
보고 위에 있잖아, 위에, 위에. 내 위에.
아, 오케이.
아, 여기 근데 안 좋은 추억인데 여기는. 이 능선은.
여기 제일 안 좋은 데 아니야, 이게.
이 능선은 개, 걔네 싸우기 겁나 힘든 데인데.
몰라, 일단 죽이고 마.
보급 먹었어?
응, 지금 먹고 있는데.
총 뭐야?
야, 그러자. 다 뒤졌어.
그로자야?
뚝배기 있어요?
어, 뚝배기 있어.
뚝배기?
응, 그로자야?
어, 그러자.
좋겠다.
하늘아, 일로 와.
어, 안 먹, 없는데?
뚝배기 내가 줄게. 일로 와.
아니요, 굿조 좀 먹.
어, 군 좀 먹고 와. 됐어, 끝났어. 씨발, 다 죽었다.
우리 자리 자 여기 자, 여기 지키자.
어, 얘 나도 길리야. 하늘아, 내 삼뚝 줄게, 일로 와.
어, 형 삼뚝 써야 되잖아요.
아니야, 넣었어, 넣었어.
아니요, 형 쓰세요, 그냥. 형, 형 드릴게요.
써, 써, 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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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세요. 그냥. 간다. 형,
나 줘.
어, 나 칠탄 많아, 나 칠탄 필요해.
칠단 필요해요? 칠단?
나 줘.
너 아까 삼뚝 줬잖아, 멍청한 놈아.
또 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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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욕심쟁이를 당장 처단하라.
안 돼요. 흐흐흐.
아이, 나 씨발. 언제 줄 거야? 한 십오 년 전 거 같은데.
졸라 오래된 유세윤이 하던 거 아니야? 후후후. 잠깐 봐줘라.
발소리?
아, 이글이다, 이글이.
어, 어, 독수리다.
응, 독수리.
애들 만났어?
아니, 네가 움직여서 발소리인 줄 알았잖아.
하...
야, 앞, 앞돌까지 붙게나?
아니 아니 아니, 보지 마.
아니, 이 돌과 돌 사이로 가려고. 뒷각 안 좋아서. 일단 길리가 안 보여. 진짜 아예 안 보인다.
이거 다치면 아프잖아.
응, 아프지?
풀도핑 해놔야겠다.
에미사고가 데미지가 좋은가?
탄 때문에 쓰는 거지? 데미지도 괜찮아.
에미사고 그 배율 연사가 좋아서 또
어, 그럼 많이 안 튀어, 그게.
엎드려 쏘면 대박이지.
어, 엎드렸으면 거의 안 튀어. 이럴 때 수리기한테 와야 되는데 수리기 그냥 순식간에 그냥 터질 텐데.
아, 여기 여기서 좋은 추억이 하나도 없는데.
이번에 만들어 드릴게요.
어, 이번에 만들어줄게.
걱정하지 마세요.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이백오십 방향
확인.
이백오십?
세 마리. 일단 세 마리.
뭡니까?
세 마리.
올라와?
어, 올라와. 여기 세 마리. 자기장 타면서 올라와.
오케이.
네 마리.
확인. 네 마리?
야, 이거 하나 있어.
네 마리. 네, 살리고 있어. 빨리 와야 돼.
어, 확인. 하나 더. 이글이, 이글이 시체 앞으로, 이글이 시체 앞으로.
아이씨, 푸시도 안 해주고 씨.
하나 더 기절. 여기 있다.
확인.
이글이 시체 앞에, 이글이 시체 앞에.
확인. 뭐 화염병이 몇 개야, 저 새끼.
둘이서 누워 있어가지고 네 마리 나, 나 무서웠다고. 가만히 있어.
으앙.
형 가만히 있어. 안 보여. 어. 구 페이지.
가야 돼요. 저 새끼도 나와야 되고.
안 나온대?
일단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둘이 너무한 거 아니야?
나 옆으로 돌고 있었어.
<laughs> 아, 아, 스타일이 내가 바뀐 게 아니라 둘이 바뀐 거 아니야?
어, 수류탄 있어요?
없어, 없어. 다 썼어.
아, 내 말, 내 말이 닦기 너무
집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수류탄 킬 안 들어왔어, 지금.
힘들었어.
저 아저씨 살렸나 봐. 쟤들 들어오는 거 봐야 돼.
형, 나 내, 형, 너, 나 내 말이 닦기 힘들었어.
저기 온다.
확인.
온다! 쏴!
Kill, kill, kill. 바로 사망이야.
개.
형, 너무한 거 아니야? 내, 넷이 온다고 하니까,
어, 미안해, 얘들아. 미안해.
어? 치킨 먹어라.
어, 이번 판 치킨 먹을 것 같아.
어? 아니, 네 마리 온다고 했는데 한 명도 안 와줘, 나한테.
왔어.
<laughs>
정확한 위치 파악이 안 돼가지고.
아, 저 집 안으로 가야 돼요.
어.
그쪽으로. 그러면 이쪽 왼쪽 싸움 끝나면 같이 달리죠.
어.
도핑 좀 하고.
야, 그냥, 그냥 일로 가는 게 낫지 않아?
우측 각이
차라리 그냥 바로?
몇 명 있을지 몰라가지고.
여섯 명.
지금 여덟 명 생존이야.
어, 여섯 명이야.
여섯 명 남았어. 그냥 일 번 핑으로 그냥 쭉 가는 게 나을 것 같지 않아?
일 번 핑 가는 게 낫겠다. 야. 안 깎아도 될 것 같아, 이거.
어. 일 번 핑으로 그냥 일직선으로 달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Go go, go go. 그 여기 변태 하나가 있는 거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여기서부터 그냥 여기선 천천히 가.
보면서 가야 돼, 보면서. 보면서 가야 돼.
개머리판.
어. 개머리판 먹었어요?
야, 네 우측 발소리.
우측 발소리?
어, 우측 발소리. 이 집 뒤편으로. 하나 걷고 있어.
둘이 같이 나가야 돼. 나가, 나가. 이거 아프면 겁나 아파.
없는데요?
형, 왼쪽 바위, 바위 먹는 게 나아.
잘못 들었나?
왼쪽 바위.
앞에 한 명 있어요.
거기 인인 것 같은데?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둘, 둘.
거기 인이야. 어.
저기, 저기 갔어. 잠깐만. 아, 깎였어.
아이고, 씨. 쏴요.
형, 그냥 그로자로 쏘지. 그로자로 쐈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아, 폭 없어가지고, 씨.
형, 여기 바로 앞에 있어요. 제가 바로 앞에.
아, 확인. 총 던진다, 쟤.
둘. 들어가고 있어요, 쟤네. 형, 저 살려면 될 것 같은데.
뒤에 쏴준다. 뒤에 쏴준다. 뒤에 쏴준다. 뒤에 쏴준다. 다 죽었어.
죽었지?
어, 형, 정면에, 정면에. 그거 못 살려, 못 살려. 다 나와.
몰라. 일단 살리기 쟤 몰라, 쟤 몰라.
쟤 모르네. 모르네. 와, 이거 살리나? 대박.
사 초. 오른쪽에도 있다. 왼쪽에도 있다. 형 왼쪽. 왼쪽 바위까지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애들 푸시해요.
내 앞에 있어.
쟤 잡았고. 왼쪽 왼쪽. 정면 정면. 바로 앞에 정면이야. 왼쪽 바위에도 있어. 왼쪽 바위. 거기도 있, 있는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하나 기절했어.
일단 봐봐.
기절시켰어.
아, 오케이.
지금 이놈 하나야, 이놈.
경박사 이 대 일. 형 바로 앞에 있는 거다.
어.
바로 앞에 있어. 기 엎드려 있는 것 같아. 엎드려 있어.
하나랑 같이 나가야 돼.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나도 도핑 좀 하고.
아니, 원 걸렸어. 형 걸렸어. 가, 가만히 있어 일단.
어, 기다려, 기다려.
원 걸렸어. 무리하지 마. 둘이 무리하지 마 그냥.
수류탄. 오른쪽 수류탄. 아이고, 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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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죽을 뻔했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예.
일로 와, 일로 와, 하늘아, 일로 와. 내 앞에 있어.
확인, 확인. 오,
나의 브리핑 어땠어요?
아주 좋았어.
치킨이다.
아주 좋았어.
형. <clears throat>